자, 이 정도로 벨로시티를 일단 벼랑 끝까지 밀어 넣은 것만으로도 어벤져가 확실히 성장이 됐고 호흡이 이제 맞아 들어간다라는 느낌은 분명히 있었거든요. 자, 하지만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고 충분히 역전할 수 있으면 과연 마지막 세트가 될지 아니면 또 한 번의 반전의 시작이 될지 준비가 됐다고 하네.
네.
과연 어떤 식의 조합이 완성될지 밴 픽으로 안내합니다. 뭐로 갈 것 같으세요?
일단은 지금 밴 상태를 보면 라센, 릭, 샬럿인데 엘리셔 일단은 밴을 하네요.
하고 브루스까지도 밴을 하고.
쓸만한 카드는 다 밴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꼭 맞아봐야 알아요.
맞아요.
예, 이게 아예 그래도 우리가 조합을 짜고 엘리셔 브루스 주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만든 조합을 이길 수 있다고 하지만 경기에 보면 껄끄러운 건 맞거든요.
마지막까지 그 전까지만 한타만 봤을 때 엘리셔 진입각 굉장히 잘 막았거든요.
네.
근데 순간적으로 마지막 한타 때 엘리셔 진입각이 나오면서 어벤져가 힘들어진 거거든요.
자, 그리고 라인전의 비천이를 겨냥한 멜빈 밴.
이게 왜냐면 멜빈과 이건 뭐 그냥 생각했던 그림으로 좀 가긴 가네요.
역시 브루스 밴. 네.
근데 이게 어쨌든 릭도 풀리고 다 풀리는 거라 사실 타냐도 굳이 밴할 이유는 없어요. 가져가면 우리도 똑같이 가져간다는 마인드로 갈 거라서 이게 이런 상황까지 갔으면은 라이센더는 어차피 밴이고 다무도 밴이라서 그냥 탱커 라인을 아예 틀어 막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과연 네. 일단 좀 가져갈 게 많아요.
네.
나이오비를 진짜 보통처럼 가져갈 수도 있고 라이센더 쪽으로 가닥을 잡을 수도 있고.
이거는 어벤져 입장에서는 레오노르까지 밴한 거는 분명히 우리가 선pick으로 레오노르 가져갈 건 아닌데 상대가 아무래도 김민아 선수도 그렇고 다들 하니까 가져갔을 때 우리가 근딜에 대한 부담이 좀 심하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밴이
아니죠? 이거는 나이오비를 가져가면서 3원딜도 본인이 열어놓기 위한 레오노르 밴이고, 자, 벨로시티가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어떤 식의 여기서 선택을 할지.
네 그렇죠.
아, 토마스 밴?
이건 그냥 무효 선수 그냥 계속 염려하는 것 같네요.
나이오비죠. 이게 아마도 레오노를 밴했을 때 내포하고 있었던 흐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벨로시티 입장에서는 사실 릭 플레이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1412 선수가 릭 플레이를 종종 보여주긴 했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많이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조합상 사실 샬럿 나오네요.
야, 요즘에 핫하다라는 샬럿과 린이 바로 선택되기 직전입니다.
이게 샬럿이 잘 풀리면은 토템 진입이 안 되는 게 문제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이대로 갈 것 같아요. 전료도 예전에 샬럿 많이 했잖아요.
네, 가장 요새 핫하다는 two pick 가져간 거예요. 나이오비는 어차피 어벤져 팀 입장에서도 메인 딜이 필요하니까 가져간 거고
와, 리까지. 이러면 진짜 뭐 유니버스 이후에 난전 만들고 초열 올리면서 아예 그냥 불장판을 깔겠다라는 건데.
똑같이 카운터를 쳐줘야죠. 샬럿 싱크가 들어가기 전에 미리 근데 무효 선수가 들어가서 유니버스 각을 잘 봐줘야지 로엘 선수 각이 나옵니다.
네. 자, 근데 지난번에 릭은 정말 환상적이었는데요.
근데 이게 아직까지 벨로시티가 보통 샬럿을 쓰면은 지금 물론 뭐 타냐도 풀려있곤 하지만 보통은 이제 근딜이 들어간 조합이 샬럿이랑 궁합이 좀 잘 맞는 면이 좀 있어요.
네.
아니면 완벽한 메인 딜이 있어야 돼요. 벨로시티 조합에는.
이렇게 되면 이뚜 쪽으로 뭔가 다시 한번 타냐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다이무스 이런 것들도 한번 진짜 예, 한번 꺼내가지고 나이오비 그냥 잘라버리겠다.
그렇죠. 이투 선수가 한번 이 팀 같은 경우에는 박근태 선수가 최근 보여줬던 모습이 서포트도 하지만 난 근딜도 한다.
네.
하지만 근딜을 하지만 탱 정리하는 근딜을 보통 보여줬거든요.
어? 진짜로?
이뚜가 원하는.
가요? 다이무스?
근데 괜찮아. 이게 확실한 딜링이 된다면은 보름달 데미지.
네.
다이무스에게는 궁이 하나가 아니에요. 심장이 두 개예요.
갔어요. 아, 저는 반 정도 농담으로 던진 거였는데 진짜 다이무스를 골랐고, 이렇게 되면 나이오비를 잡아주는 또는 일단 진영을 무너뜨리는 다이무스의 진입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샬럿의 싱크 연계가 처음으로 어떻게 들어간지가 되게 중요해졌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어벤져 팀이 릭을 통해서 무언가를 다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뭐 라인전 캐릭을 뭘 가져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릭이 역할을 못한다면은 전체적으로 뒷선 딜각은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린이 있기 때문에.
야, 역시나 현우철이 또 한번 휘집어 놓기 위해서 에바랑 릭이 같이 나오면 에바가 진짜 신출 귀몰한 어떤 스피드를 보여줬을 때 릭이 유니버스가 연계가 되는 거고, 자, 미셸, 비천이,
이건 어차피 밴됐고 우리가 좀 후반부까지 좀 바라보겠다는 것 같긴 해요.
아, 이거 진짜 나이오비의 미셸이면은 후반부에 진짜 세긴 하겠네요.
<laughs> 도토 키고 진입각 막아놓고 단지 상대편에 도일이 있기 때문에 이 도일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에바 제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막을 수는 있어요.
예. 자, 그리고 마를렌까지 아예 그냥 뒤를 그냥 나이오비 딜각을 안 주려고 나이오비를 골랐어?
와, 이건 서로
그러면 마를렌 계속 방울 굴리다가 뛰어 들어가고 다이무스 뛰어 들어오고 도일 날뛰고 이러면서 그래 가자 난장판 이런 거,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무조건 박건혜 선수 똑같은 생각이 마를렌 마지막 픽으로 뽑았다는 거는 두 가지죠. 뭐 물론 들어오는 릭이나 뭐 상대 탱커를 뭐 방울 가두기로 묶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확정적으로 싱크각이 나오고 다무각이 나온다면 무조건 머크리 키고 미셸 한번 찍고 나비 한번 찍고 릭 한번 봐주고 그 와중에 에바 제켈 위치 한번 브리핑 해주고 다 해주겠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 이뚜가 못 크면은 딜이 아예 그냥 너무 없는데요. 벨로시티 조합이.
그리고 지금 어벤져 팀에 좀 저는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지금 비천희 선수가 천희 선수가 미셸을 뽑았다는 거.
네.
물론 상대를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 픽 자체가 사실 정말 합이 안 맞으면은 좀 엉성한 조합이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아마 저거는 미셸은
네, 네, 그렇죠.
가져갈까봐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 설료가 먼저 샬럿을 가져갔고 다이무스가 나온 조합이라 그건 아닐 텐데 본인들 그냥 뒷그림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경기 보니까 맞아보니까 미셸도 아프고 후반부가 좀 껄끄럽다 이런 의미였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그렇죠. 네. 다른 의미 또 있을 수 있어요. 다이무스 진입각이 일단 막히니까 더스트 토네이도 안에선 막아놓고 나비각을 최대한 뽑겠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린과 도일 진입각이 되고 초진공 각만 나와도 웬만하면 싱크각이 나온다는 게 문제거든요.
이게 결국엔 도일이 포인트예요. 도일을 막기가 너무 애매한 조합이라 도일이 진짜 들어와서 싱크각만 만들면 그 다음에 뭐 다이무스야 뭐 대놓고 들어올 거니까요.
아마 근데 전담 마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켈이나 에바가 한 명이 마크를 하고 그 와중에 진입하는 나머지 한 탱커와 릭이 궁합을 맞춰서 각을 만들어줘야 될 거거든요.
네. 자, 한번 경기에서 한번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에는 또 이제 중앙 사거리가 좀 짧은 거리기 때문에 이게 미셸을 가져온 건 좋은데 샬럿이 물론 최근에 이제 막 올라가고 있죠.
네.
상승세긴 한데 그 이전에 이번 2018년도에 좀 하향세였잖아요. 좀 하락세가 좀 있어서 저평가돼 있는 면이 좀 있는데 타워 잘 미는 캐릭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스삼이 또 나왔다.
아, 이제는 스삼 아니에요.
네.
예전에는 스삼 하면은 아 뭔가 부족하고 어색하고 왠지 팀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건데 이제는 달라졌죠. 로라스도 그렇고 다이무스도 그렇고.
달라졌죠. 신분이 달라졌어요. 신분이. 그리고 예전부터 뭐 샬럿이야 뭐 중앙 압박이야 뭐 대놓고 들어가니까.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지금 봤다시피 닉도 와서 견제해주면서 샬럿각을 막는다는 건데
아이고, 벌써부터 반피?
근데 이거는 한번 1412 땡겨가기만 해도 이거는 괜찮죠. 이러면은 미셸이 어느 정도 칠 수는 있는 각이 되거든요.
네. 자, 엘살리가 초반에 좀 잡히기 직전이고 잡힐 것 같고 하지만 중앙타워를 많이 밀어놔가지고 사실 뭐 이런 상황에서 벨로시티도 뭐 기분이 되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이득을 더 보긴 봐야 되는데 지금 안 될 것 같으니까 비천 선수도 여기서 천희 선수도 좀 이득을 챙기겠다는 생각으로 도토를 먼저 킨 겁니다.
네. 자, 일단 중앙타워를 최대한 좀 따라 붙으려는 어떤 계산이고요.
근데 이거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도일이 마크해주는 모습보다 오히려 지금 앞선에 있는 에바와 제켈이 본인 역할 잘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샬럿 상대로 미셸로 가져간 것 치고는 중앙타워의 압박은 잘 됐네요.
네, 이게 닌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깨놓은 건데 이 뒤에는 사실 도토가 빠져있는 상황이라 또 근데 벨로시티 각이라는 게 문제예요.
네. 그렇죠. 타워는 교환이 되겠지만 그 다음에 일단 trooper 싸움에서는 충분히 압박감을 벨로시티가 줄 수 있...
그렇죠. 이거 호치 물려가면 싱크까지 돌렸을 때 머큐리 키고 들어가서 찍어도 되고
자, 싱크! 자, 그리고 마를렌 대놓고 들어갔죠?
일단 유니버스를 한번 풀어주긴 했는데 이 상황에서 잘 빠져나갈 수 있냐 없냐가 어벤져거든요.
자, 일단은 빠져나갔어요. 하지만 현우철이 깊숙이 들어오면서 어그로를 또 끌어줬고요.
이건 일단 머큐리까지는 빠질 것 같네요. 여기서 뭐 에바를 잡으면 좋은데 일단 닉이 백업을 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재진입.
근데 일단 백업이 와서 한번 접긴 했어요, 카타를. 근데 이게 결국에는 trooper 싸움을 하기 위해서 치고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에요, 지금 어벤져가.
그나마 초열지옥에 있어서 각만 나면 괜찮은데 이게 다이무스도 있어가지고요.
아, 뵀어요 지금.
예, 이런 것 때문에 다이무스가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상대하는 입장에서.
이게 언덕이 방금 샬롯도 있고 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결국엔 도토가 없으니까 진입이 안 되네요.
아, 현우철도 애매하고 결국에는 다이무스의 선택이 일단 첫 번째 교전에서 잘 나왔어요.
이게 다이무스가 가장 좋아할 만한 상황이에요. 내가 무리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탱커를 바로 절명을 쓸 수 있는 위치각만 된다면은 완벽한 베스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좀 난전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다이무스 신경 못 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냥 앞라인을 베버렸습니다.
이게 어벤져 입장에선 충분히 닉과 탱커 라인의 견제 싸움 안 죽기 위해서 탱커 살리기 위한 견제는 좋았는데 결국 뒷선에 있는 나이오비 메인 딜각을 뽑을 수 없는 위치가 도일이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도일과 릭이 버티고 있으니까 린이 버티고 있으니까 각이 안 나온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나이오비를 먼저 가져갔을 때 이런 세팅을 미리 벨로시티 해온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오비가 결국에는 초열 지역을 쥐고도 딜을 못했고요.
아, 이거는 근데 현우철 선수가 초반에 투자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네요. 이 트룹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아직도 레벨이 10이라는 거는 지금 T 살 돈도 아직 덜 모인 것 같거든요.
네.
지금은 에바가 체력이 좀, 네.
야, 이렇게 되면 에바가 정말 존재감이 아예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거 경기가요.
그러니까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게 돼버렸어요. 한 번쯤은 버틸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지금 체력 살 돈도 없어요. 지금 코인이 부족해요.
네. 반면에 지금 김민아가 이게 도일이 또 포인트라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도일이 잘 크면 결국에 딜러들이 딜 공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근데 김민아가 또 잘 크고 있다는 게.
이게 그 예전부터 유행했던 그 라라도일이잖아요. RA 허리, RA 바지를 끼면서 이 20렙대를 넘어서 한 30렙대까지 무난하게 성장하면 나는 불사신이다.
네. 네.
그 메타거든요.
네. 네. 진짜 정말 네버 다이 도일. 예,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가 정말 꿈꾸는 삶인데요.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사실 저렇게 성장이 잘 되기도 힘들고 현실에서도 좀 각박하잖아요, 인생이.
예. 네. 요즘 많이 힘드신가 봐요.
제가 요새 좀 다이어트 하느라 좀 요새 멋있는 한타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네.
저희 네, 거의 <laughs> 이번 한타 좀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멋있는 한타를 맛있는 한타로 그러지 않았나요? 예, 배고프면 그럴 수 있죠. 예. 그리고 아까도 뭐 연달아 잡히니까 뭐 줄줄이 밴다 이런 표현도 쓰시던데 배고프면 다 먹는 걸로 뭐 이어질 수 있죠.
비엔나 먹고 싶네요. 네. 이것도 지금 땡겨오긴 했는데 린 있고 초진공 땡긴 상황에서 머큐리 들어올 거라서 아예 완전히 땡겨서 나비각이 안 나온다면은 어벤져의 물어오는 건 의미가 없어요.
뭐요. 도일이 너무 껄끄러워요 지금.
그리고 이게 머큐리가 뭐 캔슬이 되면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은 들어와서 141 막아놓겠는데
자, 141 잡아놨습니다만 결국 다이무스 각이 중요합니다.
이게 방금 한 타이밍인 초열각도 있고 뭘 했었는데 탱커에게 쓰기는 애매하다 보니까 오히려 머큐리가 다 나왔습니다.
자, 싱크 그리고 입도 진입. 이게 바로
유니버스까진 좋아요. 근데 머큐리가 있어서
근데 진짜 중요한 거죠. 근데 잘못 들어갔어요.
이게 미세가 가나 이게 나비가 근데 아직까지는 한 번 더 보긴 봐야 돼요.
네. 자, 네, 무효 체력 없고.
이게 나이오비 초열각까지만 봐야 돼요.
오!
아, 초열! 와, 4초열!
와, 4초, 4초! 야, 이걸 유로엘이, 이걸 유로엘이, 이걸 유로엘이.
이야! 무혈입성.
와, 4초 유지고.
일단 근데 마무리는 안 됐는데 일단 화살 타고 있어요 지금.
아니, 두 명 마무리 됐어요.
네.
됐고, 무효 잡혔지만 이거 진짜 유로엘 아니었으면 one side 전투였거든요.
와, 방금 브루엘이 세 번 참았나요? 공각 초반에 참은 이유도 내가 혹시나 물려서 죽을 수 있으니까 확실할 때 들어가겠다는 건데.
야, 다이무스 빠지고 다 빠진 거 기다렸다가 걸어 들어와서 4야 4명한테 초열지옥.
네. 머큐리 빠질 때까지도 기다렸어요.
예, 이거 정도 진짜.
<laughs> 근데 상황상 와, 이건 어벤져도 진짜 잘 기다리는데 한타각을.
네.
급하게 마련이거든요. 그럴 때 앞에 투탱 있고 상황상 이게 머큐리 각만 한번 맞고 2초열이라서 쓰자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투탱한테 안 쓰고 기다렸다가 4인 초열을 맞추다니.
자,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물론 이제 조합적으로 앞선 경기와 다른 부분은 어벤져가 뒷심이 있는 조합이다라는 게 장점인데, 자, 그나마 앞선 전투를 통해서 많이 따라잡았습니다. 글로벌 코인도 지금 동일해요.
그렇죠. 뭐 이 정도면은 사실 trooper 위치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뭐 이렇게 뜨지 않는 이상은 왼쪽 좌측에 타워를 끼고 뜨지 않는 이상은 오, 지금 또 물로 갑니다 이거.
자, 근데 궁극기가 아직 초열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어벤져가 무리할 필요 없죠.
네, 근데 호치가 지금 이거 근데 닉이 커버해줘.
어?
닉까지 막혀있으면 오히려 호치 빠르게 잡힙니다 이거.
자, 오치 그리고 무효까지 싱크!
아, 일단 닉이 싱크 와중인데요.
빨려 들어갔을 때 여기서 딜을 봐야 돼요.
근데 이거는 좀 더 봐야 돼요. 아직까지 딜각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다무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자, 초진공 그리고 이뚜는 각을 만들기 위해서 기다리고 어벤져가 잘 빠졌습니다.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서 물렸으면 힘들었을 텐데 방금은 위치 자체가 다이무스가 본인이 도박수를 던질 수 없는 위치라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벨로시티 입장에서도 그렇고.
확실히 무효 때문에 딜이 안 돼요.
아, 서로 다행인데.
예, 계속 무효가 유니버스로 흐름을 끊어버리기 때문에 딜이 집중이 안 되거든요, 지금.
아, 이것도 견제예요. 근데 이런 플레이를 보통 무효 선수가 좋아하더라고요. 본인이 먼저 들어가서 성공권을 가져오는 싸움. 근데 이거는 확실히 제켈이 안전하게 버텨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자, 싱크가 없기 때문에 싸움을 건건에 호치 높겠는데요, 이거.
이거 스펙이 빠지면 이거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자, 헤비레인 떨어지고 뒤에 딜, 호치 체력 바닥.
아, 일단은 지금 빠져나오긴 했어. 아, 142가 먼저 마무리됐어요.
네.
나비 딜이 타임 잘 잡는데요, 나이오비가.
또 유로엘이 잘하네요, 오늘 진짜. 아까 그 용서가 한번 삐끗한 거 빼고는 플레이가 좋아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김민아도 지금 위험해요.
이건 김민아 선수도 일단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 방금은 이거 나비 못 잡은 것도 아쉽겠는데요.
네, 유로를 또 못 잡았고.
엉커모 추공까지 썼던 것 같은데 마무리가 안 됐고, 이게 뭐냐면 벨로시티가 지금 결국 어벤져가 뒤에서 백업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서 한타가 어느 정도 교전이 되다 보니까 다이무스가 보름달까지 추가 딜을 못 넣는 위치라 그 부분이 계속 아쉽거든요.
네.
절명이나 보름달.
자, 결국에는 그런 플레이가 나왔기 때문에 또 이번 trooper도 어벤져가 가져갑니다.
이거는 그래도 벨로시티 입장에서는 계속 합을 좀 더 볼 것 같긴 해요. 우리가 무리하지 않고 초신공 땡긴 상황에서 상대 링만 좀 밀려있으면 다무각은 나온다, 이제 그 생각인데 한타 때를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같은 정말 예술 같은 나이오비 초열지옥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사실 그런 게 아니면은 정말 운영 싸움을 들어갔을 때 벨로시티가 나쁜 건 없거든요.
네. 근데 진짜 아까처럼 초열지옥 맞을까 봐서 다이무스 쉽게 못 들어가는 거고, 서로 지금 나이오비가 뭔가 빠지기만은 다이무스가 들어오기만을 서로 기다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죠. 확신이 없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다모가 들어간다는 거는 마를렌이 머큐리를 켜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정황상 뭐 제켈을 잡기 위해서 머큐리를 킨다? 5대4? 다음 트룹 싸움 어쩌지? 이런 생각이 겹치니까 벨로시티가 함부로 못 거는 거죠.
자, 결국 그런 싸움이 나오면서 경기 또 한 번 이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경기 초반부는 어벤져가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이제 벨로시티가 조금은 수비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는 게 무효의 닉이에요. 저런 식으로 한 번씩 들어가서 데스스타 한번 깔짝 맞추고 또 빠지고 dimension jump로 들어가서 시야 보여주고 빠지고 이런 모습이 벨로시티 입장에서는 동선을 보여주고 싸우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뭐 싱크가 들어가도 무효가 흐름을 한번 끊어버리니까 벨로시티가 그 킬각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런 것들 때문에 싸움이 길어졌던 거였고 결국에는 나이오비의 딜각이 나오면서 한 명을 정리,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전 전투와 전에 나왔던 전투의 핵심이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진짜 들어간 제켈이 빠르게 녹지만 않으면, 에바가 녹거나 뭐 제켈이 빠르게 죽지만 않는다면은 사실 뭐 미셸이 가장 지금 기분 좋죠. 나이오비랑 둘이서 그냥 열심히 렙업하고 마를렌 있고 물론 샬럿 있지만 이 두 물캐들은 아쉬움이 있어요.
네.
후반 갔을 때 조금 딜적인 부분이 아쉽단 말이에요.
결국 다이무스의 딜만을 기대해야 되는 벨로시티의 조합이기 때문에 자, 벨로시티가 굉장히 좀 쫓기는 느낌의 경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에바가 지금 도일 들어오는 라인 계속 막아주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네.
스파이어로 막고 계속 막아주니까 생각만큼 안 되는 거예요.
자, 뒤로 들어와요. 뒤로 지금. 자, 걸렸네요.
이거는 위치는 잘 봤네요.
네.
근데 이것도 지금 어벤져 입장에서는 우리 각 되면 들어가겠다는 의지가 좀 있긴. 근데 이거 또 지금 장벽에 물리긴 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호치가 이런 식으로 계속 어그로를 끌었을 때 안 잡히고 빠지면서 싸움이 길어졌다가 역전당했던 게 벨로시티여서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 스킬이 없다 보니까 벨로시티가 계속 아쉬워요. 물어도 지금 딜을 뭐 3분의 1피 정도 빼주거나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트루퍼를 강제로 잡고 현우철 넘어졌어요.
이거 들어온 에바를 빨리 뭐 절명까지 잡던가.
넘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뚜가 마무리해야 되겠는데요.
이거 초진공 땡기고 여기서 무조건 다무강인데 에바가 오히려 지금 물어오고 조열이에요.
자, 싱크 초열 싱크 이러면 다이무스 봐야 돼요.
아, 지금 절명 안 들어갔어요. 절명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자, 이뚜가 여기서 딜이 안 되면 딜이 결국 없는데요. 김민아 3명 넘어뜨리고 다시 한번 유로에 물었습니다.
어차피 도토 아니라 도일은 지금 나비 마크를 할 건데 지금 견제 마크거든요. 그 타워 앞이라서 모릅니다.
자, 박건태 먼저 잡혔고요.
아, 이거는 근데 지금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벨로시티 입장에서는 2안타는 줘야 될 것 같아요. 141 선수가 어차피 물려있는 상황이라 최대한 피해를 최소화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벨로시티가 유리할 수밖에 없었던 싸움인데 그걸 킬각을 못 만드네요.
땡겨온 상황에서 머큐리 키고 빠르게 초진공까지 땡긴 건 좋은데 유니버스 타이밍 들어가는 게,
네, 이게 아까부터 이제 무효 때문에 딜각이 안 나오는 게 커요 지금.
그리고 딱 그 들어가자마자 초열 위치도 굉장히 좋았고요.
아, 다이무스 이 카드는 결국 실패로 가나요?
아, 이게 다무가 맘 놓고 딜을 못 넣어요.
기회를 못 살리네요. 기회를 못 살려요.
들어오는 거 넘어뜨린 것까지는 좋은데 보름달 쓰고 그 뒤에 뭐 절명이 하단으로 파장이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딜을 메꾸는 부분에서 지금 부담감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결국 2안타까지 내주고 사실 조합적으로 후반부에 가면 벨로시티가 힘이 빠지는 조합인데 자, 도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좀 많이 넘어갔습니다.
그렇죠. 이거 진짜 한 명이 도일만 마크하면 돼. 어차피 제킬이나 에바가 도일의 상성이 나쁜 캐릭이 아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벤져 입장에서도 어차피 도일이 들어와서 나이오비, 미셸 라인을 막아줘야 다무각이 나오는 건데 도일 진입 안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먼저 각 나온다. 상대 싱크 있어도 릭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거든요.
자, 이게 진짜 릭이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흐름을 한번 바꾼다라는 게 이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원래 사이퍼즈의 그 전투의 중심은 빨리 5대4를 만드는 싸움을 쏟아 부어서 가야 되는데 궁극기 두 개 들어왔는데 갑자기 그게 유니버스로 턴이 넘어가 버리면 네, 결국 이렇게 되는 거라서 결국에는 계속 이런 전투가 반복이 됩니다.
그렇죠. 궁 하나로 두 개 빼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조금 치명적인 건 아직까지 다이무스 성장이 잘 안 됐다는 거예요. 샬럿 마를렌이라 힘도 빠지는데 거기에 또 더욱더 지금 약간 불란지대 부채자듯이 지금 다이무스가 렙업이 좀 빠르지 않아요.
네. 자, 아무래도 전투를 번번이 졌기 때문에 당연히 성장이 안 된 거고요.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어벤져가 템포를 좀 올립니다. 다음 템포 잡고 수호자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딜러들의 레벨 자체가 지금 뭐 비천이도 50레벨이고 유료는 벌써 56레벨.
와, 이게 지금 벨로시티 딜레마네요. 도일이 릭을 막을 순 없고 어떻게든 간에 릭 초진공 땡기고 그 사이에 머큐리가 들어가면서 각을 봐야 되는데 유니버스 들어간 뒤에 싱크 저격으로 쓸 수도 있고 다이무스만 묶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다는 게 문제거든요.
네. 그렇죠. 마를렌도 지금 되게 애매해요.
네, 마를렌도 지금 어차피
예, 거의 뭐 존재감이 없어요. 39레벨입니다.
그냥 들어오는 거 한번 홀딩, 모든 딜은 다이무스. 이게 지금 벨로시티의 어쩔 수 없는 카드거든요. 왜냐면 도일이 오히려 그 전에 예전부터 보여줬던 벨로시티의 정말 말도 안 되는 탱커 성장, 그리고 이 초수 uncommon을 통해서 추공으로 원딜을 하면 빠르게 잡는다, 이런 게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노장, 지금 장갑도 안 샀거든요, 도일이.
네. 자, 당연히 경기가 되게 애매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성장이 좀 거의 멈췄어요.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기적적인 한타가 나와야 되고 다이무스가 이거 부담이 너무 큽니다, 지금 사실.
다음 한타 때 되면 뭐 트룹을 잡아도 되고 웬만하면 어벤져가 더욱더 공격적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야지 도일각이 더 안 나오니까요.
네. 경기 굉장히 유리한 어벤져고요. 자, 이제 10초 후에 3단계 trooper인데 이거 잡고 그 다음에 수호자 불러내겠죠. 사거리 싸움에서도 밀리지가 않는 어벤져기 때문에요.
아, 이게 릭이 너무 꺼드러워요. 이게 보통 이제 엘리셔로 커버를 하거나 앞선 탱커가 안 밀려야 릭각이 안 나오는 건데 이게 믿고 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에바도 저렇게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본인이 물려도 무조건 산다라는 마인드거든요.
벨로시티도 이 한타를 이길 자신은 없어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가 들어왔을 때 무리해주기만을 바라는 저의 위치거든요. 근데 아직 뭐 1단계 타워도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라 자, 이거 진짜 어벤져가 벨로시티 오늘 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잘 벨로시티가 기대하는 거는 샬럿이 투탱을 묶어야 돼요. 릭을 묶으면은 금상첨화겠지만 그건 못할 것 같고 웬만하면은 투탱이라도 묶어서 그 다음에 도일과 지금 닌이 진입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다무각이 나와요.
네. 자, 일단은 이번 턴에서 벨로시티가 상대가 실수해주기만 바라면서 기다렸는데 자, 계속 바위 굴리며 사거리 싸움을 유도하는 어벤져입니다.
아, 여기서 탱커가 한번 위치만 딱 막아주면, 그래도 방금은 수호자 괜찮았네요.
네.
이게 여기서 잡혔으면은 그 뒤에 다음 한 톱이 없거든요.
이거 근데 중앙에서 쳐가지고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요즘에 이거 결국에는 여기까지 따라 들어와도 중앙에서 불러내서 잡는 그림들이 많은데 사실 뭐 립 생성됐기 때문에 립 돌고 그 다음 trooper 가도 되고 할 게 많죠. 지금 어벤져는 왜냐면 이게 조합적으로 뒷심이 있는 조합이니까
그렇죠. 아, 근데 이 조합이 진짜 이게 샬럿의 마를렌이라 딜이 좀 많이 아쉽네요. 보통은 이제 샬럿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를렌 머큐리 들어가서 최대한 다무가 한 번도 본인들 다른 적군한테 마크를 안 당하고 딜을 다 넣어야 되는 조합인데 안 돼요.
이게 딜이 들어가도 근데 못 잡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절명 들어가고
싱크 들어가도 절명 들어가서 한 명 잡아도 그 다음 딜이 없으니까 결국 싸움킬을 더 통안해서 그냥 다 잡힐 것 같거든요.
보통 그거예요. 살스포에 보통 디버프가 이제 회피가 붙어 있잖아요. 회피를 깎아놓고 싱크까지 썼을 때 다이무스의 절명 치명까지 띄우겠다. 이제 그 전략도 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어벤져가 웬만하면 질 수 없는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네. 그게 전부잖아요. 그 화력의 전부가 들어가서 진짜 그 한타로 두 명 동시에 뉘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안 됐을 경우에 지금 유로엘도 65레벨인데다가 미셸도 지금 아픈 상황이라.
그렇죠. 그리고 릭을 서포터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릭이 엄청 아파요. 또 원딜 입장에서 맞으면은 분명히 뭐 지금 레벨만 봐도 아플 수밖에 없네요.
네.
60렙이면은.
네. 자, 결국에 이렇게 되면은 진짜 벨로시티는 아까 전처럼 기다리는 전투가 나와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실수를 좀 해주기만을 좀 바라야 되고요.
아니면 도일이 진짜 많이 커가지고 트루 막타 싸움 유도 뭐 이런 건데 그건 안 돼요. 지금 당장은.
예, 안 됩니다. 지금 사실 딱 하나예요. 기다렸다가 자, 다무!
아, 근데 이거 다무 위치. 다무 이거 릭이 데스스타 평타. 아이고, 넘어졌으면 끝났어요.
어우, 야, 정말. 네. 아니면 진짜 trooper 막타 싸움을 가서 trooper 막타 치면서 싸움이 애매해지는 걸 좀 바라야 되는데.
네. 근데 어벤져도 약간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갈 때 너무 이제 직선으로 각이 들어가고 난간 타도 웬만하면 커버가 될 수 있다. 릭이 혹시나 실수날 수도 있으니까 trooper를 먹는 건 먹는 건데 한 명 잡고 5대4가 베스트긴 하거든요, 지금은.
네. 자, 이번 trooper도 조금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바라만 봐야 되는 상황.
근데 이거
하지만 기다릴 수만은 없거든요. 결국 싸움을 겁니다.
나왔는데 이제 에바 위치까지 봐야 돼요. 지금 머큐리까지 켰다는 건 지금 에바 라인까지 봐야 돼요.
자, 오칠을 잡아줄 수 있나요?
근데 이 머큐리가 조만간 빠지고 뒤로 돌아와서 샬롯이 잡히거나 누가 한 명 잡히면 문제가 돼요.
자, 근데 나이오비 들었어요. 지금 도일이 전담마크, 도일이 전담마크 1대 딜이 부족하고 김민아가 여기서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 딜이 좀 부족해요. 절명 안 들어갔어요 지금.
아, 이러면 다이무스의 의미가 없는데요.
어차피 지금 목시로 땡겨오고 이러면은 철방 나 이건
아, 결국 딜이 부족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사실 말씀해주신 대로 다 넣어도 될까 말까인데 하나라도 빠지면 딜은 안 되거든요.
네, 결국 딜이 부족했고 다이무스의 그 히든 카드가 절묘하게 지금 계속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분명 벨로시티 입장에서는 상대가 치고 있을 때 조금 좀 허술할 때 치고 들어가자는 건데 지금 현철 선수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위치 자체가 뒷선을 물어서 동선을 파괴시켜버리니까 오히려 빠르게 샬롯과 다이무스 각이 안 나왔어요.
네. 아, 근데 이건 나이오비도 나이오비인데 진짜 릭 때문에 벨로시티가 너무 고생하네요.
네.
이게 진짜 무효의 릭은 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음 경기는 무조건 밴이겠네요.
예, 뭐 무조건 밴이죠, 릭은.
아, 이거는 뭐 그냥 경기는 끝났고 이게 이렇게 좀 되면 좀 아쉬운 게 우리도 엘리셔를 가져와서 뭔가 판을 풀지 않으면은 말린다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네. 결국 역시나 예상대로 쉽게 가지 않습니다. 어벤져가 두 번째 세트를 가져오면서 벨로시티에게 가장 올해 내내 순항했던 벨로시티에게 긴장감을 이런 식으로 안깁니다. 오늘 모르겠는데요.
저는 분명히 조합상 확실히 이게 린 들어가고 초진공 땡기고 다 좋은데 이게 에바 제키엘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둘 다 잡기 스킬이 있다 보니까 김민아 선수 도일이 웬만큼 지금 잘하는 탱커가 아니면 못 막잖아요. 근데 캐릭 상성도 좋고 하다 보니까 사실 시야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죠. 사실 그 애매했을 때 나이오비가 걸어 들어가서 4인 초율을 맞췄던 그 장면이 아니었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 경기 계속 끌려다녔을 것 같은데 그 장면부터 약간 분위기가 넘어왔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사실 초열이 안 나왔으면 오히려 마를렌 빠르게 만렙 찍고 도일이 50렙 넘게까지 올릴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자, 결국 한 경기 따라 붙으면 2대1까지 만들어낸 어벤져가 되겠어요. 과연 2대 되고 마지막 진짜 블라인드까지 갈지 아니면 벨로시티가 이대로 이번 마스터즈까지 접수할 수 있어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 바로 그 경기 네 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